안개가 자욱한 날 이른 아침 영종도를 찾았습니다. 우람한 근육질의 헐크가 변함없이 선녀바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캠핑장 텐트에서 피어오르는 연기가 정겹습니다. 아침을 준비하나 봅니다. 하얀 조개 껍데기를 밟고 해변에 가면 먼저 갈매기들이 반겨줍니다. 선녀바위 해수욕장에는 갈매기가 유독 많은 것 같습니다. 바위와 섬, 갈매기, 모든 장면이 수묵화처럼 그윽한 멋을 뿜어냅니다. 따개비를 잔뜩 붙인 바위들이 다양한 형상을 뽐내고 있습니다. 마치 다른 행성에 여행 온 듯 신비롭기까지 합니다. 안개 낀 날에만 느낄 수 있는 감흥이죠.
멀리 선녀바위가 보이네요. 선녀바위 주변에 예사롭지 않는 기암들도 제각기 사연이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왜 선녀바위일까요? 여러 전설이 있지만 제가 믿고 싶은 전설은 이것입니다. 옥황상제의 노여움을 받고 쫓겨난 선녀가 바위 총각을 만나 결혼했고, 얼마쯤 시간이 지나 옥황상제가 선녀를 다시 하늘로 불렀으나 이를 거역하자 벼락을 내렸다는데요. 이때 두 사람은 같이 죽겠다고 껴안았고 결국 선체로 한 몸의 바위가 되었다는 슬픈 사연입니다.
해변 바위길을 조금 가다 보면 거북바위가 있는 작은 해수욕장이 있는데요. 환상적인 비경을 자랑하는 곳인데 한번 와본 분들만 찾는 곳이랍니다. 갈매기 두 마리가 거북바위를 차지하고 있네요. 왼쪽 능선 너머에도 숨겨진 해변이 있습니다.
오늘은 안개 때문에 먼 바다가 보이지 않았지만 오히려 늘 지나쳤던 눈앞의 아름다움을 만끽하는 여행이었습니다. 우리 주변의 흔한 것들도 아름다운 것일 수 있으니 주의 깊게 살펴보라는 가르침으로 받아들이며 영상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